이천이십사 시즌 마감 마라톤에서 자원봉사자를 구한다는 공고를 보고 자원봉사에 지원하게 되었어요. 제가 자원봉사를 하는 동안 집에서 심심해할 인구 오빠를 위해 선물로는 하프 출전권을 결제했습니다.
자원봉사하러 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전철을 기다리고 있어요. 좀 아침 이른 시간이어가지고 아침밥을 못 먹고 와가지고 고구마 하나 들고 나와서 전철 기다리면서 고구마 먹고 있어요. 맛있다.
러너 스테이션으로 바뀌고 난 이후에 여의나루역은 처음이었어요. 다음에 기회 되면 러너 스테이션도 구경 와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자, 오늘 치분 안내 팜플렛을 참고하셔서 신발끈에 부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원봉사자 목걸이를 받아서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오늘 치분 일회용이기 때문에 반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물품 보관소로 배정을 받았다고 해서 지금 물품 보관소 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참고로 물품 보관소에는 기념품은 보관하지 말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좀 춥기는 하네요.
기념품 분실이
비닐은 못 가주세요.
이거 하라고?
이거 안 떨어지게 배번을 잘 지켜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응.
아, 못하겠어.
왜, 왜요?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가지고?
어, 사공공만 뛸게, 사공공.
<laughs> 사공공이요? 왜 이렇게 빨리 뛰어요?
어, 사공공 빠른 거야?
빠른 거죠.
한 시간 삼십 분 안에만 들어올게.
<laughs> 알겠어요.
아.
그쵸?
바로바로 어려운 것 같아요.
얼핏 보면은 쓰레기 같지만 이게 다 짐 보관하신 거고요. <laughs> 와, 이제 하프들 다 출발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짐 보관은 끝난 것 같아요.
도시락이랑 장갑이랑 물이랑 지급받아서 같이 자원봉사 하신 분들이 밥 먹자고 해서 가고는 있거든요. 저기 참가자 쉼터에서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꽝 없는 이벤트 선크림 체험존. 이건 뭐지? 추억의 뽑기?
아, 오 등 나오셨어요.
아, 오 등이요?
<laughs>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요거는 저희 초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스타트 라인도 한번 구경 가보려고요. 이제서야 구경 간다. 어, 여기 스타트 라인은 이렇게 되어 있네. 빨간색 아치로 되어 있어요. 선수들이 다 떠난 자리를 건타임으로 시간을 표기해 두기도 하고, 십 킬로미터 떠난 지 이제 이십육 분 된 것 같아요. 헉, 어머, 초, 초 넘어가는 소리가 들려. 들리세요? 저기 하프도 있는데 이제 하프 시작한 지 삼십오 분이 됐으니까 인구 오빠 들어오려면은 아직 한 시간도 안 남았네. 이제 곧 들어오겠다. 아, 인구 오빠 들어오는 거 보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데 인구 오빠 들어오는 거. 아마 선수들이 들어오면은 이제 짐을 바로 찾기 시작할 것 같아서 인구 오빠 들어오는 거는 못 찍어드릴 것 같아요. 아쉽다. 아, 근데 진짜 짐 보관이 이렇게 힘들다는 거를 오늘 처음 깨달았어. 저 쿠팡 직원들이 한겨울에 막 반팔 입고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짐 보관을 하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좀 뭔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었나 봐요. 저희는 정리도 잘 하고 이제 짐을 잘 보관을 하기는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따가 찾을 때 어떤 이제 아수라장이 펼쳐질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보관까지는 잘했다. 뭐지? 왜 짐을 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두었지? 짐 보관을 못하고 그냥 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짐을 숨겨두고 바로 출발하셨나 봐요. <laughs> 짐이 나무 밑에 덩그러니 놓여져 있네요.
보리차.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날씨가 추우니까 보리차도 한번 먹어야겠어요. 어, 모락모락 김 나오는 것 봐. 너무 좋다. 아, 보리차. 이 김 보여요? 너무 좋다. <laughs> 아예 이렇게 카페라고 써있어. 맛있다. 고소해. 진짜 고소하다. 이런 카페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카페. 거기에다가 이런 뜨끈한 보리차에 아까 저기 보니까 믹스커피도 있더라고요. 믹스커피까지. 아,
레이스를 끝내고 돌아온 선수들을 위해 물품 보관소로 복귀했어요.
백십이, 백십삼 맞아요. 이제 점점 짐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laughs> 이 나머지 짐들은 주인들이 아직도 달리고 있겠죠? 저기 보고 있으면은 아직도 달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 보시면은 달리시는 분들. 방금 남아있던 짐들이 저 달리시는 분들의 짐들인 것 같고, 어, 저분 엄청 빨리 뛰시네, 마지막에. 오, 빨라, 빨라. 달리시는 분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번호 보여주세요. 일사칠이요. 일사칠. 네.
이제 자원봉사가 다 끝나고 본인 이름, 초성, 성이 있는 데에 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기념 티셔츠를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퇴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혜령이요.
김혜령님이시고요.
네.
영장을 반납해 주시고 자원봉사.
네. 티셔츠랑 교통비 만 원이랑 그리고 자원봉사. 와, 이제 자봉이 끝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여기 기념 티셔츠 후드티 받았고요. 그리고 현금으로 아마 만 원을 봉투 안에 넣어준 것 같아요. 어, 내 교통비 어디 갔지? 잠깐만, 내 교통비.
아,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교통비 주셨고, 전 이 <laughs> 교통비 받고 만 원 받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지금 오후 한 시까지 <laughs> 열심히 물품 보관소에서 일하고, 아, 간식 나누어줘서 빵부장, 요즘에 빵부장 유행이더라고요. 그 빵부장 라즈베리 맛 과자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최고 최고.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배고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인구 오빠 하프 기록은 한 시간 십구 분 오십오 초가 나왔고요. 같은 키랑 몸무게, 발 사이즈 가지신 분들 중에서는 모두 일 등을 했네요. <laughs> 인구 오빠랑 같은 발 사이즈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한 명 중에 일 등이네요.